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방송계 화제작으로 떠오른 한일 톱텐쇼가 역대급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단 1분 만에 시청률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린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MC 대성조차 그녀를 극찬하며 전유진이 이번 회차에서 역사를 썼다고 말할 정도로 이 무대는 프로그램 전체를 뒤흔든 사건이었습니다. 전유진의 등장은 그야말로 프로그램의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녀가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스튜디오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조명이 비춰지며 그녀의 첫 노래가 시작되었을 때 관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녀의 목소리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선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그 감동은 단 1분 만에 시청률을 급상승시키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그녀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한마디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완벽한 춤과 노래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에너지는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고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카리스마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표현력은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 것을 넘어선 진정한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낸 예술적인 퍼포먼스였습니다. MC 대성은 그녀의 무대를 보고 난 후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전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완벽히 장악하는 아티스트라고 극찬하며 그녀의 실력과 매너에 대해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는 전유진의 무대는 프로그램 전체의 하이라이트였으며 다른 참가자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함을 지녔다고 말하며 그녀가 만들어낸 임팩트를 강조했습니다. 그의 이 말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얻었고 방송 직후 전유진의 무대 영상은 각종 온라인 플랫폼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를 이어갔습니다. 전유진의 등장 이후 한일 톱텐쇼는 그야말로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번 회차는 그녀의 무대 덕분에 역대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프로그램 역사에 길이 남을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성공을 넘어서 한국과 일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가 방송된 이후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며 새로운 팬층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히 그녀의 인기에 그치지 않고 프로그램의 방향성과 정체성까지 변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전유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이 단순한 신예가 아니라 진정한 스타임을 증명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자신의 매력을 한껏 발휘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감정을 자극하는 동시에 희망과 위로를 전하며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준 감정 표현과 퍼포먼스는 관객들로 하여금 그녀의 다음 무대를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한 회차의 성공을 만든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갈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가 성공한 이야기를 들은 것이 아닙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한국과 일본의 팬들을 하나로 연결하며 음악이 가진 힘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프로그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많은 팬들이 그녀의 무대를 다시 보고 싶다는 요청을 쏟아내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퍼포먼스가 얼마나 강렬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그녀의 무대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끊임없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전유진의 무대가 가져온 성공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도 그녀와 함께 더 많은 무대를 만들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음악 산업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은 이번 한일 톱텐 쇼를 통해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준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이 기대되며 만들어낼 새로운 전설을 기다리는 팬들이 점점 더 많아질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단 1분 만에 시청률을 폭발적으로 상승시킨 그녀의 독보적인 매력과 실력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히 한 프로그램을 넘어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역사적인 사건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글을 통해 제 삶에 깊은 영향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신 가족, 친구, 팬 여러분, 그리고 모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장 먼저 저의 가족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항상 곁에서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셨던 부모님과 형제자매들, 여러분의 사랑과 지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힘들고 지쳤을 때 가장 먼저 다가와 위로해주시고 새로운 용기를 불어넣어 주셨던 가족들이야말로 제 인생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응원이 없었다면 저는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도전할 용기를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친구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힘든 순간마다 옆에서 함께 웃어주고 울어주며 항상 저를 믿고 지지해준 여러분이 있었기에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쌓아온 수많은 추억들이 저를 오늘의 자리까지 이끌어 주었고 앞으로도 저의 삶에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특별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분이 보내주신 한마디 한마디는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고 여러분의 응원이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항상 무대 위에서 여러분의 환호와 박수를 들으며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다짐을 새롭게 하곤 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일해주신 모든 동료와 스태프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헌신이 없었다면 저의 프로젝트와 활동이 지금처럼 성공적으로 진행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서로 다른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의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해 협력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많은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뒤에서 묵묵히 지원해주시는 여러분의 노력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더 큰 성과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이와 함께 저를 가르쳐주시고 이끌어주신 선생님들과 선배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가르침과 조언이 없었다면 제가 지금의 길을 걸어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때로는 엄격한 조언으로, 때로는 따뜻한 격려로 저를 성장시켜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 자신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힘든 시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걸어온 제 자신에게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했던 그 의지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격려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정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